자, 우리 복잡한 식의 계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복잡한 식이 있을 때 우리가 어떤 순서로 계산을 해주면 계산 실수를 줄이고 잘할 수 있을까? 라는 이 순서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요, 거듭제곱을 계산합니다. 자, 이 식에서 거듭제곱은 어떤 거예요? 여기에 있고 여기 있죠? 그쵸? 이것을 먼저 계산해 주고요. 그리고 괄호 안을 계산해 줍니다. 자, 괄호는 소괄호가 있고 중괄호가 있고 대괄호가 있는데 이 순서대로 쭉 풀어주면 돼요. 즉, 소괄호 먼저 풀고 그 다음에 중괄호를 풀고 그 다음에 대괄호를 풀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곱셈과 나눗셈을 계산해 주는데, 자, 곱셈과 나눗셈이 섞여져 있을 때는 곱셈, 나눗셈이 순서대로 있다. 그러면 곱셈, 나눗셈 계산해주고, 나눗셈, 곱셈이 순서대로 있다 라고 하면 나눗셈 먼저 하고 그 다음 곱셈을 해줘야 되는 거 우리 알고 있죠? 그리고 이제 덧셈과 뺄셈을 계산해주면 이 순서대로 계산을 하면 우리 계산 실수 없이 잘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아래식에서 계산 순서를 한번 맞춰보도록 할게요. 자, 제일 먼저 우리가 뭘 해줘야 되냐? 이 거듭제곱을 계산을 해줘야 돼요. 그런데 이 거듭제곱 중에서도 자, 괄호 안에 있는 것부터 먼저 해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자, 이거 먼저 일 번 계산해주고요. 그리고 우리 괄호 안을 계산해주라고 했죠? 이거를 두 번째로 해줘야 돼요. 그렇죠? 그리고 나서 곱하기가 있네요. 그렇죠? 근데 이게 중괄호가 이렇게 있기 때문에 여기 안에서 먼저 계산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랑 마이너스 일이랑 곱해주는 게 세 번째겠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플러스로 연결이 되어 있으니까 이것을 해주는 게 네 번째죠. 자, 그러면 이제 중괄호를 풀었어요. 그 다음은 이제 밖에 있는 걸 계산을 해줘야 되는데, 자, 먼저 우리는 나눗셈을 해줘야 되죠. 뺄셈보다 나눗셈을 먼저 해줘야 됩니다. 그렇죠. 그 전에 우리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부터 먼저 해줄게요. 그렇죠? 그러면 얘는 한 사 다시 일 번 정도 되는 거예요. 고쳐주고 나서 그 다음에 계산을 나눗셈을 먼저 해줍니다. 오 번이 되고요. 그리고 제일 마지막에 뺄셈 해주는 게 육 번이 되겠네요. 자, 이 순서 잘 아시겠어요? 실제로 굉장히 복잡한 문제를 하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산 순서를 한번 먼저 보도록 할게요. 우리 괄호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쵸? 자, 괄호 안에부터 우리 계산을 해주는 겁니다. 자, 우리가 아까 전에 계산 순서를 선생님이 알려줬는데 그건 실제 계산 순서라기보다는 이렇게 마이너스 일에 이천십칠 승이 있다. 그러면 요것을 먼저 보이는 거를 마이너스 일에 이천십칠 승 뭐예요? 홀수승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일이죠.
이렇게 다 고쳐놓고 시작을 하면 더 좀 깔끔하게 볼 수 있으니까 더 좋다라는 말이에요. 근데 실제로 계산을 하는 것은 자, 봅시다. 괄호 안을 먼저 보는 거예요. 그리고 가장 자, 중괄호 있고 그 다음에 소괄호 있죠? 근데 이거는 괄호라고 하기에는 이 마이너스를 묶어놓은 거기 때문에 사실상 이 중괄호부터 푸는 거예요. 그러면 곱하기랑 더하기가 있으니까 이게 일 번이죠. 그쵸? 그리고 중괄호 안에 있으니까 플러스 해주는 게 이 번이에요. 그리고 나서 이 대괄호 안에 있는 이분의 삼 플러스가 있고 나누기 마이너스 일이 있어요. 그러면 플러스 마이너스 나누기 중에서 뭐부터 해야 돼요? 나누기부터 해야 되죠? 이렇게가 삼 번, 그 다음이 사 번입니다. 자, 그러면 이 대괄호를 다 풀었어요. 그쵸? 그러면 곱하기가 있고 빼기가 있네요. 뭐부터 해줘야 되죠? 곱하기부터 해줘야 되죠? 그럼 이게 오 번이 됐죠? 그쵸? 그리고 나서 마이너스를 마지막으로 해주는 게 육 번이 됩니다. 자, 우리 실제로 계산까지 한번 해볼까요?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 곱하기 마이너스 십오분의 사는 자, 이렇게 되죠? 그러면 마이너스 삼분의 사가 돼요. 그쵸? 그러면 마이너스 삼분의 사 더하기 삼, 삼, 삼은 구죠? 그러면 삼분의 오가 됩니다. 자, 삼분의 오 나누기 마이너스 일은 자, 곱하기로 바꿔주고 마이너스 일의 역수는 마이너스 일 그대로죠? 그러면 마이너스 삼분의 오가 됩니다. 그리고 이분의 삼과 더해주면 분모를 육으로 통분해 줄 수 있죠? 그럼 이, 삼은 육, 삼, 삼은 구, 그리고 플러스가 있고 마이너스 육분의 십이죠? 그럼 계산해주면 육분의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 자, 여기까지 계산했어요. 그 다음은 여기 계산해야죠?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이예요. 그렇죠? 그러면 마지막으로 마이너스 이와 마이너스 육분의 일을 어떻게 하면 된다? 빼주면 된다. 마이너스 이 빼기 마이너스 육분의 일은 뭐가 됩니까? 플러스 육분의 일이 됐죠? 그러면 마이너스 육분의 십이 플러스 육분의 일이 돼서 정답은 이렇게 나오게 되네요. 자, 다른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아래 표에서 가로, 세로, 대각선에 있는 세 수의 합이 모두 같대요. 그랬을 때 A 나누기 B를 구하라 라고 했습니다. 자, 가로에 있는 수와 세로에 있는 수, 그리고 대각선에 있는 수의 합이 모두 같다고 합니다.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자, 우리 다 세, 세 수가 다 있는 데가 여기죠. 그러면 오 플러스 일 플러스 마이너스 삼. 이 세 수의 합이 뭐죠? 육 마이너스 삼이죠? 그럼 삼이에요. 이 세 수의 합이 삼이에요. 그렇다는 것은 이렇게 더해도 삼이라는 거죠. 즉 b 플러스 마이너스 삼 플러스 사도 삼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b는 뭐가 됩니까? 자, 이렇게 두 개 더해주면 플러스 일이 되죠? b 플러스 일은 삼이고요. b는 그러면 이가 되는 거죠. 그쵸? 그러면 b는 플러스 이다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러면 여기가 이다 라면 대각선에 있는 것도 합이 같다. 그죠? 이 플러스 일 플러스 a는 뭐다? 합이 우리 삼이라고 했으니까 삼이다. 그죠? 그러면 삼 플러스 a는 영이 되는 거죠. 그렇죠? a는 뭐다? 영이다. 그러면 a 나누기 b는 b분의 a가 같죠. 그쵸? 플러스 이분의 영이다. 어? 이거 뭐죠? 영이죠? 자, 우리가 이렇게 해서 이 문제도 풀었습니다. 자, 마지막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두 유리수 A, B가 있는데 A랑 B 사이에 다이아몬드가 있어요. 이렇게 됐을 때 이 식을 우리가 A 곱하기 B 마이너스 일로 약속을 해요. 그러면 이 수는 어떻게 계산합니까? 라는 거예요. 자, 우리 이렇게 문자가 들어가면 겉부터 먼저 내는데 절대 그럴 필요가 없어요. 자, 이, 마, 이 다이아몬드 기호를 두고 앞에 A, 뒤에 B가 있죠. 그쵸? 자, 그러면 이것도 A, 이게 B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러면 이게 A니까 여기 집어넣고 이게 B니까 여기 집어넣으면 되는 거죠. 즉, 이건 무슨 말이냐? 이 점 삼과 사 점 칠을 곱하고 마이너스 일을 하라라는 말이에요. 이거 계산하면 정답이 됩니다. 자, 여기에서 우리가 마이너스 곱하기 플러스는 뭐가 되죠? 마이너스가 되죠? 그리고 뒤에 이 점 삼 곱하기 사 점 칠을 하면 돼요. 그리고 마이너스 일을 해주면 정답이 됩니다. 자, 계산은 스스로 한번 해보세요.